아니 여러분들, 아, 저 단백질이거든요. 연구원이 괴롭히는 게 힘들면 푸념할 수 있어요. 전 진짜 재단에 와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원심분리기에서 헤드뱅잉하고, 아, 저 정말 진짜 열심히 일만 했어요. 연구원들 진짜 이 정도면 우리들 그만 괴롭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인권? 아니 단백질권도 지켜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없는 말씀 드리는 게 아니에요. 화면 보면서 얘기하시죠. 보시면 대장균 배양을 통해 허락도 없이 저를 <laughs> 보시라고요. 제 허락도 없이 증식시키고 두 배, 세 배 늘려놓고, 나는 오로지 그냥 난데 내가 원하지도 않는데 이렇게 또 앞에 증식시킬 때는 언제고, 이번에는 또 더블 락스핏 해오시는 거 보이세요? 심지어 제가 먹을 밥도 다 뺏어가 놓고 진짜 털 뻔했어요. 저는. 저 좀 보시라고요. 제가 진짜 엄청 예뻤어요. 지금보다 훨씬 더 예뻤는데 불순물 제거를 정도껏 해야지. 피부 다 까뒤집어 뒤집어 놓고. 이게 끝인 줄 아셨죠? 아주 뼛속까지 저를 뽑아먹어요. 이 회사는 내가 어디까지 하나 보자 이런 느낌이에요. 제가 없는 말씀 지어낸 게 아닙니다. 다시 자료화면 한번 보실게요. 아, 저 작디 작은 필터 가로 열고 레진 가로 닫고 사이를 지나가면서 그나마 동종업계에서 같이 의리로 있던 다른 단백질 친구들도 떨어뜨려 놨어요. 연구원들이 직업정신은 또 투철해서 오차를 얼마나 극혐을 하던지 순수한 단백질 결정을 만들기 위해서 저는 오늘도 이렇게 갈려나가고 있다고요. 아주 미친 세상이야 진짜. 신약 개발밖에 모르는 아주 미친 사람들이라고요 진짜. 자꾸 영어 나와요. 에이치피엘씨 장비에 들어가면 단백질이 또 모양에 따라 분리된다고요. 세모, 네모, 동그라미 잔인하게 친구마다 다른 시간대에 쫓아내더라고요. 생이별이 따로 없어요 아주. 결국에는 결국에는 저만 남는다고요. 여기 저 혼자라고요. 이 연구원들이 단백질 결정 하나 추출한다고 케이메디허브의 최첨단 장비들 아주 풀가동해가지고 저 하나를 이렇게까지 한다니까요. 하, 정말 단백질로 살아간다는 일 욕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진짜 신약 개발한다고 케이메디허브가 아주 혈안이 돼가지고 저 그냥 단백질이거든요. 원래는 크리스탈로 태어나길 <laughs> 바랬는데 진짜 이렇게 일방적으로 괴롭히지 말고, 아 진짜 이럴 거면은 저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고 맞다이로 들어오라고요.
단백질 구조 분석팀은 신약 개발 연구 기업에서 필요한 단백질을 생산하기 위해서 다양한 배양 시스템과 정제 시스템을 활용해서 초고순도의 단백질을 생산 지원하고 있습니다. 초고순도의 단백질을 이용해서 단백질 결정화 작업 및 엑스선 회절을 통해 표적 단백질과 신약 물질 복합체의 삼 차 구조 규명 또한 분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케이메디허브 연구원들의 노력과 이야기를 항상 듣고 밤새도록 고민을 했어요. 불확실성을 가지고 또 화합물질들과 결합하는 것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두려운 일입니다, 사실. 특히 원심분리기, shaking incubator, mosquito, 저도 무슨 말인지 몰라요. 그런 곳에 들어가는 것은 진짜 너무도 끔찍한 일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저는 저를 버릴 수밖에 없었죠. 아, 케이메디허브라면 전 믿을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제 안에 있는 크리스탈이 이제 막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또 어떻게 보면 이게 제 단백질 인생에서 제 스스로는 마지막 도전이 될 수 있다는 생각도 했어요. 제가 겪는 과정이 고되지만 케이메디허브가 신약 개발을 위해 나가는 발걸음에 보탬이 된다는 게 강한 승부욕을 자극했습니다. 여러분, 케이메디허브라면 믿을 수 있습니다. 신약 개발을 위해 단백질 구조 분석, 이제 저는 없어요. 이제 전 케이메디허브하고만 함께 하겠습니다.